어허? 잘못 누르신 건가요? 아, 또 그런 게 있구만. 지금 생각을 한 게 덩그리드도 이걸 이용해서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건. 뭐야? 에? 에? <laughs> 아, 사람 바꿀게요. <laughs> 의문사. 이렇게 허무하게 컨트롤 넘어갔어요. 일단 컨트롤 넘어갔습니다. 신님 플레이해주시면 돼요. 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. 아, 갑자기 뛰어내리시길래 오, 이상하다, 저거 뛰어내리면 죽지 않아? <laughs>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역시나가 역시나였죠?